네, 안녕하세요. 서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간만에 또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강력한 거래와 함께 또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번 상승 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우리가 지금부터 사고 팔아야 되는 이 타점들은 어디인지, 앞으로의 매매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서남의 주가가 오른 거는 이 핵융합 관련 이슈로 좀 부각이 되었어요. 그래서 산업장비 및 시스템 제조업체 다원시스라는 기업이 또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공동 핵융합 연구 프로젝트와 900억 규모의 계약을 또 체결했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 서남이 과거에 뭐 초전도체 그리고 핵융합 이런 관련 이슈로 좀 주목을 받았는데, 사실 엄밀히 따지면 이번에 뭐 다원시스라는 기업이 핵융합 관련해서 이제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해서 서남이 올라갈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사실 이제 명확하게 좀 따져보면 서남이 주가가 이렇게까지 세게 오를 이유는 없는데, 사실 서남이라는 기업은 작은 이슈만 가지고도 주가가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에요. 이제 과거에도 뭐 초전도체 관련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던 종목이 바로 서남이죠. 자, 그럼 이 종목을 볼 때는 뭔가 엄청나게 올라갈 만한 이슈가 중요하다라기보다는, 물론 이슈가 있어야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 종목에 이렇게 상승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주포들이 지금 움직이는지, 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거래가 한번 크게 들어왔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장대 양봉, 그리고 장중에 상한가도 한번 찍었어요. 물론 힘이 조금 딸리니까 상한가를 말아 올리진 못했지만, 그다음에 뭐 조정이 나와도 다시 거래 들어오면서 급등 나오고, 그다음에 또 이제 조정 나오고, 자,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거래량을 잘 봐야 돼요. 지금 우리가 서남의 타점을 잡을 때 이 종목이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타점을 잡을 때는 급등할 때 쫓아 들어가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 비싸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급등 나올 때 말고 이렇게 이제 조정 줄 때, 눌림 나올 때 거래 확 줄어들죠. 이럴 때 잡아야 우리가 좀 더 싸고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거래 터지면서 급등 나오죠. 그래서 그 다음 날도 한 15% 정도 급등 나왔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조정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근데 거래가 확 줄어들죠. 이러면 눌릴 때 잡아야 되는데 아마 내일 정도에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일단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거는, 자, 앞전에 올라가다가 3,500원 부근에서 저항을 지금 두 번 맞았죠. 그래서 여기를 뚫어냈을 때는 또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어줄 수 있겠지만 여기 저항을 맞게 되면 또 주가가 이제 눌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지금 이제 거래는 줄어들었는데 우리가 하나만 또 확인을 해보자면, 자, 앞전에 지금 눌림이 나왔을 때 지지가 되었던 라인 3,000원 라인 있죠. 이 상승의 힘을 살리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3,000원 라인 다시 한번 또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기서부터 또 타점이 나오고 이번에 올라갈 때는 3,500원 또 뚫으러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런 식으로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가 서남이 이제 3,000원 부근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자, 여기 딱 지지 확인되고 그 다음에 거래도 또 바닥치면 여기서부터 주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서남 이거 이제 눌림 타점 한번 딱 노려서 그 다음 상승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3,500원 있죠. 박스권 상단에서 팔지 아니면 추가 상승 노릴지는 우리가 이제 흐름을 보면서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근데 어쨌든 이 종목의 이제 가격은 이제 잡아드렸는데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이 종목의 주포의 움직임을 봐야 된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좀 할 수가 있냐면요. 자, 이거 주봉상에서 봤을 때 주가가 이제 앞전에 내려오고 나서 지금 이제 바닥은 좀 잡히는 모습이에요. 내려온 다음 바닥 잡고 이 추세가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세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자, 보면은 이 바닥 잡을 때 있잖아요. 바닥 잡고 슬슬 올라갈 때, 자, 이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죠? 이게 이제 주포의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눌림 나온다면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니까 주가는 올라가죠. 그럼 이 다음에 바닥은 한번 확인이 됐으니까 또 눌림 나왔다가 주포의 움직임 포착이 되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서남에 좀 큰 바닥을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될 거고, 그리고 뭐 일봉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포의 움직임들이 앞전부터 지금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이제 급등할 수 있었던 거고, 이번에도 이제 상승은 한번 시작이 되었으니까 이게 쉽게는 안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눌림목 타점이 포착이 된다면, 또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면 거기서부터 주가를 밀어 올릴 수가 있으니까 이 타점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또 서남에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을 때 저 혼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이거 매수매도 타점들 실시간 문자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제 실력들을 증명을 하면서 제 채널을 성장시켜 나갈 겁니다. 그래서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이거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잖아요. 자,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제가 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하나 또 있어요. 제가 이제 서남 같은 종목은 주포의 움직임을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을 때는 주가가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서남만 이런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이제 서남 들고 계신 분들은 뭐 평단이 높거나 손실이 좀 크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당장 서남으로 회복하거나 수익을 낼 수 없다면 우리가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올릭스라는 종목인데, 주봉 차트에서 보면 자, 주포들의 움직임 뜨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급등, 급등, 급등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타점 나왔을 때, 그리고 최근까지도 강조를 엄청나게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올릭스 일봉 차트로 봐도 자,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 급등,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 되니까 급등 나오고 이번 주에도 상한가 같죠. 그러면서 기업 역사상 신고가 돌파해버렸어요. 그래서 보면은 저희 채널에 올릭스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이 종목 상한가 하기 전에도 자, 이거 이제 전재산 베팅하는 이유가 있다. 9월달 주가 폭발한다. 기업 역사상 신고가 임박했다. 그 다음에 조정 나올 때도 조정 나오면 쓸어 담아라. 그 다음에 폭등전 마지막 기회다. 눌림 타점 쓸어 담아라. 진짜 크게 가는 이유가 있다. 이렇게 계속 영상을 올려드려왔어요. 이거보다 제가 어떻게 더 강조를 드려요. 자, 그러니까 진짜로 이번에 9월달 들어서 주가 이제 상한가하고 폭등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이제 자신있게 얘기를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강조를 드렸던 이유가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또 타점도 잡아드리고 영상도 올려드리고 했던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올릭스 같은 종목이 이제 또 있겠죠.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되면서 급등하는 종목들, 저는 이제 9월달에도 계속해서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수익 나는 거 또 저 혼자서 내기보다는 같이 이제 수익 좀 보고 싶다 하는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면 제가 이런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도 공유를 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우리 구독자인 거 한 번만 알려주시면 제가 또 타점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구독 문자 남기셔서 꼭 챙겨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100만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6월 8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6월 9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6월 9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5월 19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5월 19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서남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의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요. 자, 매수 타점은 앞전에 매집 타점은 떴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 박스권의 하단 부근에서 타점을 또 잡아볼 건데, 이 목표가를 살펴볼 때는 여기서 또 올라갔을 때 3,500원 박스권의 상단에서 팔지 아니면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건지 이것도 이제 흐름을 좀 봐야 되는데, 일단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어요. 세력들의 목표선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서남의 목표가는 4,250원 정도 잡고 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선이니까 목표가를 잡아볼 수 있는데, 제가 일단은 가격에 대한 기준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서남 같은 종목은 어떤 이슈나 이 변수에 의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중간에 여기 저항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온다라거나 그러면 중간에 한번 팔기도 하고요. 아니면 비중을 뭐 반만 팔아놓던가 이런 방법을 좀 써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를 뚫어낼 것 같다, 뚫어내는 흐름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뚫어내서 그냥 목표가까지 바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거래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 만큼 타점도 굉장히 가깝다라고 보이고, 또 못 샀는데 급등해버리고 못 팔았는데 떨어지고 이러면 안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중요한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타점 공유를 좀 다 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이거 오래 들고 계셨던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평단이 높으면 한 번에 내 평단까지 회복이 되는 걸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죠. 근데 어쨌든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에서 잡아놓으면은 또 이제 올라갔을 때 팔고 다시 잡고 하면서 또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으니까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이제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고, 타점이 좀 실시간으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타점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제 9월 달에도 제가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많이 소개해 드릴 거니까요. 잘 따라오셔서 큰 수익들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9월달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